네, 안녕하세요. Play튜브입니다. 오늘 시간은 테란 유저들의 기준으로 했을 때 2024 시즌2 래더 맵 밴 추천을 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앞서서 이번 신규 맵 6개에 대해서 제가 영상 업로드 했으니까 맵 설명하고 심시티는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어느 정도 제가 영상에서 언급을 했지만 이번 맵들이 신규 맵이 많이 생겨서 하나씩 살펴보고 원하는 맵을 하는 게 아니라 원하지 않는 맵을 밴을 하면서 소거를 해가면서 골라보겠습니다. 먼저 보실 맵은 라데온이고요. 4인용 맵이고 보시면 무난합니다. 일단 본진이 언덕이고 입구 심시티 하기도 편하고 멀티 먹기도 가깝고, 그리고 다리가 있고요. 약간 투혼, 약간 버미어 스타일로 다 결국엔 조금씩 둘릴 수도 있고 공중을. 네 번째 멀티도 센터 쪽만 살짝 먹어주면은 먹기가 편하고, 네. 그 다음 운영하기엔 조금 어렵긴 하지만 그래도 3멀티, 4멀티를 가져가기 편하고 다리도 끼고 있기 때문에 무난하게 만들어졌고, 무난하다고 할 수밖에 없는 게 국민맵 만들기 프로젝트 2탄이거든요. 1탄이 버미어였고 2탄이 라데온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밸런스가 검증이 됐습니다. 그래서 라데온은 전에 쓰던 ladder map이었기 때문에 무난해서 가져가기로 하고요. 폴리포이드는 말할 필요 없이 국민맵이었는데 이 왼쪽 자원 밸런스까지 배치를 바꿔주면서 더 맞아졌기 때문에 그대로 가고요. 그리고 신규 맵입니다. 판테온. 판테온 신규 맵인데 이 검정색 진영이 나오는 건 제가 확인해보기론 이제 리마스터에 생긴 맵 에디터 기능을 넣었는데 이 기능을 소화를 못하는 거라고 하네요. 이 클라이언트 이 스타크래프트 게임에서. 그래서 여기 역언덕 있고 여기 언덕 있고 이런 거를 캐치를 못 해주는 건데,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검정색이 생겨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일단은 판테온에서는 4인용 맵이고 일단 멀티 위치가 쉬워요. 그리고 이쪽 언덕을 먹어주면 되고, 세 번째 멀티도 이쪽 언덕만 먹어주게 되면은 가깝게 먹을 수도 있고, 네 번째 멀티를 먹으면서 조금 지키는 게 조금 어렵긴 한데, 오히려 저는 대각선이 그나마 낫고 세로가 좀 애매한 것 같아요. 세로 했을 때 타이밍 가기도 조금 애매하고, 그렇다고 후반전 가기는 네 번째 멀티를 먹게 되면은 동선이 너무 길어지고, 특히 다섯 번째 멀티 먹으면 동선이 너무 길어져가지고 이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좀 후반은 조금 빠듯하지만 그래도 초반, 중반까지는 괜찮아서 저는 일단은 조금 더 게임을 해보면서 가져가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다음이 킥백이 4인용 맵이고, 이게 앞쪽에 수비를 해주면은 멀티를 2개 가져갈 수 있고 자원이 좀 적은 맵입니다. 멀티가. 하지만 뭐 캐리어 리버나 뮤탈리스크 소급 셔틀에 흔들릴 여지도 있고 어느 정도 컨셉 맵의 여지가 있어서 이번 시즌만 쓰고 사라질 것 같은 맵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컨셉 맵이면서 좀 기본기를 익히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 것 같아서 이 맵을 밴하려고 하고요. 다음으로는 투혼. 투혼은 그대로 국민 맵이니까 깔고 가겠습니다. 다음 데자뷰. 데자뷰는 과거 제이드를 이제 역언덕을 바꿔주고 재배치한 맵인데, 제이드가 이제 세 번째 멀티를 테란도 먹기만 하면 지키긴 괜찮거든요. 병력을 조금 다수 모으거나 아니면 뭐 이쪽 병력에서 수비를 한번 해주고 먹거나 아니면 타이밍 가거나 그렇게 하면 토스전 괜찮고, 저그전도 3가스 안 주는 식으로 운영하면 괜찮고요. 그리고 언덕 진영이 이 초록색 진영 쪽 언덕을 잡으면은 언덕을 잡고 멀티 수비하거나 센터 치고 나가기도 괜찮아서 저는 이 맵은 조금 더 게임을 해볼 맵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도미네이터. 도미네이터가 글래디에이터 4인용 맵을 3인용으로 재해석한 맵인데, 저는 일단 역언덕 맵이 테란한테 좋다고 생각은 안 하고, 그리고 경로를 보시면 알겠지만 7시 쪽을 제외하고는 좀 셔틀이나 소급 셔틀이나 뮤탈리스크를 막기에는 좋은 진영 아닙니다. 3인용 맵이기도 하고, 3인용은 보통 저그나 토스가 좋은 맵이기도 하고, 역언덕에다가 일단 경로가 많아요. 멀티를 한쪽을 지키는 게 아니라 양쪽으로 언덕이 있기 때문에, 반면에 저그전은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상승 맵이라고 하는 이유도 있고 데이터도 나오는 게 저그가 멀티를 지키기 쉽지 않은데, 반면에 테란은 멀티를 먹기가 좀 어렵고, 그나마 토스전에서 타이밍하는데 타이밍 막히면은 일단 운영 가기가 너무 어렵거든요, 맵이. 일단 멀티 위치도 어렵고 수비도 어렵고 경로도 많아서 저는 이 맵을 밴을 하려고 합니다. 다음으로 남는 맵이 두 개예요. 민스트렐하고 몬티홀인데, 2인용 맵을 저는 선호하지 않는데, 저는 보통 2인용, 3인용 맵을 밴하거든요. 거기다가 컨셉 맵 밴하는 식으로 하는데 밴카드가 3장밖에 없으니까 결국 하나 남은 걸 써야 되는데, 일단 몬티홀이 컨셉 맵입니다. 약간 킥백이랑 비슷하죠? 미네랄로 이렇게 막아놓아져 있고 양쪽에 멀티가 있고 약간 그런 느낌?
그리고 이것도 약간 그 올드 맵을 컨셉 맵을 좀 재미를 보기 위해서 이번 시즌에 내가 많이 낀 느낌도 나고, 테란이 할만은 한데 뭐 기본기 향상에 있어서나 좀 전략적인 측면이 좀 더 강한 것 같아서 테란이 한번 맞고 가야 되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맵도 밴하려고 합니다. 다음으로 민스트렐은 이 맵도 뭐 어렵다고 평이 자자해요. 왜냐면은 경로도 엄청 많고 미네랄을 캐면 또 돌아갈 수 있고 또 에그를 캐면 또 돌아갈 수 있고, 그리고 본진 쪽이 라인이 드랍과 공중 유닛이 오기에 괜찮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안 좋지만 앞마당이 좁고 이게 본진 쪽이 튀어나와 있어가지고 앞마당 수비하기 일단 괜찮아요. 그리고 치고 나와서 이쪽만 다리 라인 쪽만 잡아주게 되면은 일단 이쪽은 지키게 되고, 그 다음에 일로 오기는 좀 버겁거든요. 돌아서 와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결국에는 이 다리를 안 건너올 거고 이 우측으로 오게 되는데, 우측 3시를 먹으면은 상대방이 뭐 저거든 토스든 좀 오는데 정면은 좀 부담스럽고, 그 다음에 측면으로 돌아오자는 경로가 너무 멀어져서 다른 3멀 먹고 그 다음에 1시를 그냥 꽁으로 3멀티로 먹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리고 테란이 지키기에 나쁘지도 않고, 다만 또 토스가 견제를 할 수 있긴 하지만 또 토스도 탱크가 오는 거나 dropship 맞기도 좀 버겁고, 그래서 결국엔 양상이 오른쪽 직선 라인과 왼쪽 직선 라인 싸움이 되게 되는데, 저그가 멀티를 막 먹는 것만 허용하지 않으면은 테란토스에서도 캐리어 체크하고 저그 멀티 체크만 잘하면은 전 할만할 것 같아서, 일단 제 현재 기준 생각은 몬티홀하고 도미네이터 킥백을 밴하고 민스트렐, 데자뷰, 투혼, 판테온, 폴리포이드, 라데온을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좀 밴 하실 때는 웬만하면 컨셉 맵을 밴하고, 그리고 2인용, 3인용 맵을 밴하는데 여기 중에서 2인용과 컨셉 맵이 겹치는 몬티홀을 밴하고 3인용을 밴하고 컨셉용을 밴해서 저는 민스트렐을 그냥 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해도 괜찮다고 보고, 뭐 4인용이 보통 테란이 괜찮으니까 전략적인 요소로 초반에 토스한테 견제당할 여지도 없고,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몬티홀, 도미네이터, 킥백 밴이지만 뭐 취향에 따라서 2인용, 3인용 밴을 하거나, 아니면 나는 컨셉 맵이나 이런 러시거리 복잡한 맵이 싫다. 그럼 보통 2인용이 좀 복잡하잖아요. 컨셉 맵하고 난 복잡한 거랑 컨셉 맵이 싫다. 그럼 이렇게 밴하셔도 되고, 근데 저는 3인용들 별로 안 좋아하고 컨셉맵을 안 좋아하는 게 더 커서 민스트렐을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2024 시즌2 테란 유저 래더 맵 밴 추천 이렇게 드렸고요. 최종적으로 맵 밴은 몬티홀, 도미네이터, 킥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